이번 정류장은 소로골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리 수원지입니다.
4개의 신상목으로 객관적이고 아주 공정한 심사를 위해 시상할 계획입니다. 장려상 2팀, 그리고 우수상 2팀, 최우수상 2팀을 선정해서 오늘 경연이 끝난 후에 시상을 바로 할 예정입니다. 영예 최우수상을 수상한 팀은 강원특별자치도 주민자치 박람회 출전 기회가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 영예 최우수상을 수상한 팀은 과연 어떤 팀일까요? 이럴 때는 막 이러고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예. 예, 경연팀 모두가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그램 경연대 첫 번째 참가팀 삼수동에서 출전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수동은 사랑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수동 노래교실에서 나온 삼수 끼쟁이들입니다. 저희 평균 나이는요 18세입니다. 저희들 우리 그때 그 맛, 그 흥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큐!
감사합니다. 전체 잠시 놀고 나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전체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김치 드릴까요? 김치 몇 개?
김치는 안 먹어도 된다.
젓가락 있고요.
네.
오늘 천재단에서 내려온 원복주입니다. 제주에는 원복주예요.
이거는
언젠가 이런 날 올 줄 알았다.
자, 재능기부와 사회봉사를 하면 필요가 있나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와 계셔. 비 맞지 말고 안으로 들어오셔. 모자랑 마스크 바로 착용해 주세요.
자, 손가락 아주 놀라운 변신이죠. 예, 이전에 손가락이 아주 몸이 두들겼던 우리 평생적이었는데 오늘 아마 손가락 가지고 시청자의 마음을 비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노래 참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준비가 됐네요. 우리 일곱 번째 참가팀 장천동 유마을당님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을 보니까 그때 그만, 그때 그 힘이라는 문구가 딱 있는데요. 아마 저도 불과 10년 전에는 이곳이 아니라 동성운동장에서 하나의 동해 주민의 일원으로서 그 앞에 노래도 하고 함께 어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빨리 해야 니가요.
그래도 이렇게 환경부 공연에
아이고, 잘 묻히시네.
완전 맛있게 잘해야 니 금장을 잘한다.
초청되어서 이렇게 옹기종기 무대가 모여서 이렇게 새롭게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신나는 것도 새롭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장송공에서도 많은 인원이 참여했는데 인원이 한 40명 정도 될 것 같아요.
엄마는 왜 안 받아? 저희 엄마도 안 받으셨는데?
자, 오늘은 아주 중요한 주민자치 프로그램 경연대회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낮 프로그램은 주민자치 경연대회와 가수왕 선발대회가 진행되고요. 그리고 저녁 늦지막에는 이곳에서 아주 신나는 나이트클럽 분위기를 열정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또 무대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엄마 거 제가 대신 묻히네요.
가수 구역뿐만 아니라 아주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저녁 10시까지 우리 태백시 전체를 뉴마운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요. 따로 담으면 되죠? 네.
자, 준비하는 동안 좀 심심하실 것 같아서 한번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별하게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앉은 자리 의자 밑에, 저희가 의자 밑에서 찾아주신 분께는 저희가 종합상황실에서 3만원권 상당의 K수향 상품권을 전달 예정입니다. 의자 바로 밑에 태백제라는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색이랑 하나하나. 네네. 이거 여기다 한 번 안 넣어도 돼요?
굳이 안 넣어도 돼.
괜찮아요?
상관없대.
면발이 되게 특이하다.
열심히.
음식 먹다가 찍어서 보는 거.
우리 엄마는 쇼핑하고 김치 해놓고 니 데려갔어. 그리고.